서브 이슈입니다. 위기가 오기 전까지 연준은 금리 안 내린다. 미국의 2분기 GDP 속보치 2.4% 올랐고 연착륙 기대 속 호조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미국의 GDP, 2분기 GDP가 전기 대비 2.4% 증가했습니다. 미국의 경제 상황이 지금 너무 좋다는 얘기입니다. 중국이 6% 성장을 지속하고 미국이 2% 이하로 성장을 하면 2028년 중국이 미국의 GDP를 역전한다고 경제학자들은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은 중국은 디플레이션에 빠지고 미국은 고성장을 거듭하면서 100년이 지나도 중국은 미국을 추월할 수 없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미국의 리쇼어링 정책 때문입니다. 미국의 IRA, 반도체 칩스법 등으로 미국으로 공장이 대거 이전 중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공장이 지어져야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되자 글로벌 반도체, 전기차 관련 기업들은 미국의 공장을 지었고 이로 인해 미국에는 일자리가 넘쳐나서 실업률이 떨어졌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때 미국은 자국의 일자리를 보호하고자 약 3조 달러의 양적 완화로 돈을 뿌렸습니다. 그래서 지갑이 두둑해진 미국의 소비자들은 소비를 적극적으로 하면서 소비가 식지 않고 있고요. 미국이 소비와 제조 두 가지로 성장을 하자 미국의 GDP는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CNBC 중국 디플레이션 압력 전 세계로 확산할 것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반면에 중국은 디플레이션에 빠졌습니다. 소비와 제조가 동시에 나빠지면서 2023년 중국의 GDP는 5%도 안 되게 생겼습니다. 부동산 불황으로 인해 내수 소비가 망가졌고 실업률은 높아졌습니다. 미국과의 갈등으로 외국인 투자도 줄었고 위안화 가치가 떨어지자 외국인들은 중국의 증시에서 탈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원화도 가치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면 외국인들이 주식을 팝니다. 왜냐하면 주식으로 벌어들인 돈보다 환차손으로 인한 손해가 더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국은 달러 위안의 환율 방어 때문에 미국의 국채를 내다 팔면서 위안화 가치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올대 차이나 중국 증시 활성화 이후에 0.1% 거래세 절반 인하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중국은 외국인들이 중국의 주식을 팔고 나가자 주식시장을 부양하기 위해서 증권거래세를 0.1%로 낮췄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시적인 조치일 뿐입니다. 중국의 위안화 가치 하락 때문에 망가진 것은 달러원 환율입니다. 중국의 위안화 가치가 떨어지면 중국과의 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들의 통화 가치는 떨어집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독일, 한국이죠. 한국의 원화 가치는 이번에 달러 인덱스가 오를 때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미국 국채를 팔아서 위안화 환율 방어를 하고 있는데 한국은 이런 움직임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원화 가치가 위안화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중국 경제강국 독일, 이젠 유럽의 병자 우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한국과 독일은 중국 의존도가 심해 GDP가 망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독일은 올해 실질 GDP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가 될 전망인데요. G7 국가 중 유일합니다. 한국도 독일과 마찬가지로 2023년 상반기에 연속 무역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이 모두 중국 의존도가 심한 한국, 독일의 경제 구조 때문입니다. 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도 중국과 관련된 화장품, 여행 등의 산업 주가는 빠지고 있고 미국과 관련된 배터리, 전기차 산업은 오르고 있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중국과 관련된 미국의 기업도 안 좋습니다. 미국의 나이키는 중국의 실적 부진 때문에 12일 연속으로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디플레이션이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디플레이션에 빠지면 글로벌 물가를 낮춰줄 수 있기 때문이죠. 한국 직구 폭증, 3일 배송 고속선 띄운 알리바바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내수 소비 여력이 안 좋은 중국은 적극적으로 디플레이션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한국에서 중국의 직구족이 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리바바에서는 5일 배송이 빠르고 5일 배송으로 빠르고요. 1,000원짜리 물건도 공짜 배송을 해주며 가격 또한 싸기 때문이죠. 알리바바 쇼핑몰에서 같은 제품이 쿠팡보다 3분의 1 가격으로 싸게 팔고 있습니다. 물론 짝퉁 상품에 피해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한국에서의 알리바바 점유율은 매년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쇼폼부터 쇼핑까지 미국서 중국계 앱 1위에서 4위 싹쓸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의 쇼핑 앱인 티무와 쉬인이 1위에서 4위를, 1위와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중국이 쇼핑몰이 저가 상품을 내세워 미국의 젊은이들을 공략한 결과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2022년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9.1%까지 치솟았으나 1년 후인 8월에는 3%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올린 탓도 있지만 중국이 디플레이션을 전 세계로 적극적으로 수출한 결과 때문입니다. 중국 이외의 브릭스 국가들 브릭스 공동통화 본격 논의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요즘 브릭스가 모여서 탈달러와 함께 중국의 위안화를 기축통화하자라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사실 브릭스에서 중국을 빼고 러시아, 인도, 브라질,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의 나라는 외환보유고 차원에서 보면 모두 거지국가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중국의 위안화가 브릭스에서 기준통화가 되어도 국제통화에서 갖는 기축통화인 달러의 위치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위안화는 중국이 금을 쟁여놓고 그만큼의 위안화를 발행하는 금본위제 형태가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달러와 같이 미국의 신용에 기대어서 무한 발행하는 시스템은 아닐 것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중국이 위안화 국제화를 위해서 미국 국채를 팔고 금을 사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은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만약 중국의 위안화가 브릭스에서 기준 통화가 된다면 중국이 IMF 역할을 해야 합니다. 즉 브릭스에서 어떤 한 나라가 망하면 중국이 돈을 집어넣어서 그 나라를 구제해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중국이 망한 나라를 구제할 때는 위안화가 아니라 달러나 금을 넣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망한 나라가 부족한 식량이나 석유와 같은 에너지를 사올 때 중국의 위안화가 아닌 달러나 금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즉 세계 경제 위기는 중국 경제 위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외환보유고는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달러 기반의 기축통화를 위협하는 상황에서 미국이 취할 전략은 무엇일까요? 연준이 금리를 오랫동안 높이 유지하는 전략입니다. 미국은 왜 금리를 높이 유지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디플레이션에 빠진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입니다. 2023년 8월 30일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5.5%인 반면 중국의 LPR 금리는 연 3.45%입니다. 글로벌 자금은 경제도 안정적이고 기축통화인 달러를 기반으로 한 미국 국채가 5.5%인데 금리도 낮고 신용등급도 형편없는 중국의 국채를 살 이유가 있을까요? 따라서 중국으로 신규로 들어오는 외부 투자 자금은 없을 것이고 기존에 있던 외국인 자금마저 지속적으로 외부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결국 앞으로 중국의 외환 사정은 더욱 나빠질 것입니다. 중국의 외환 사정이 나빠지면 브릭스를 비롯한 나라들의 구제금융에 중국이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없습니다. 적극 개입 못한다면 중국의 위안화 국제화는 힘듭니다. 기축통화 달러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현재 미국은 높은 금리에도 불구하고 호황입니다. 미국의 2023년 2분기 GDP는 약 2.4%인데요. 3분기는 2배인 4.8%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성장이 강한 이유는 미국의 강력한 소비와 고용에 있습니다. 미국은 코로나 때 3조 달러를 퍼부으며 미국인의 지갑을 두둑하게 만들었고 이것이 강력한 소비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IRA, 반도체 칩스법 등을 통해 리쇼어링을 한 결과 공장을 짓는 인력이 모자랄 정도로 강력한 고용 효과가 생겼습니다. 게다가 민주당 정부는 트럼프 정부의 정책을 이어받아 코로나 때 이민자 유입을 가로막았고 서비스 제조의 고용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미국이 기준금리를 5.5%로 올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호황인 이유입니다. 반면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중국을 비롯한 한국, 독일 등은 물론이고 세계는 대부분 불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 약한 고리인 달러 부족 국가는 디폴트를 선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IMF가 구제금융에 나서면 글로벌 자금은 달러로 몰리며 기축통화인 달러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달러의 반대에 탈달러화하려는 움직임은 또 물 건너가게 되죠.
결론입니다. 탈달러의 조짐이 꺾이고 신흥국의 디폴트가 속출할 때까지 미국의 연준은 최대한 길게 높은 금리를 끌고 가려 할 것입니다. 물론 미국의 내부 문제가 터지면 연준은 금리를 낮추며 적극적으로 개입할 것입니다. 달러에 투자하는 서학개미로서는 나쁜 시나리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높으면 달러의 가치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투자한 미국의 주가가 급격히 떨어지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 말이죠. 만약 연준이 오판에서 경기 침체가 와서 주가가 떨어지게 된다면 rebalancing과 말뚝박기로 대응하면 됩니다.